안녕하세요. 천불암 태극도령입니다. 이렇게 천불암 태극도령 영상을 항상 관심으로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. 그리고 또 엄지척도 눌러주시는 분들, <clears throat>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는 여러분들 <clears throat> 항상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 경면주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, 그 경면주사라는 거는 이제 부적을 쓸 때 사용하는 돌이거든요. 돌가루. 경면주사, 빨간 돌이죠. <clears throat> 자, 이게 이제 여기에는 이제 어떠한 그 성분이 좀 있어가지고, 사람 마음을 좀 맑게 시키고, 마음을 좀 진정을 시키기도 하고, 이제 그런 그 이제 효능이 좀 있습니다. 정신병, 뭐, 그리고 이제 잘 놀라는 데에 쓴다든지, 좀 정신을 좀 편안하게 한다든지 하는 그런 그 기운이 있는 돌인데, 부적을 쓸 수 있는 원력을 받은 무당들이 이런 경면주사를 가지고 부적을 이렇게 내려서, 아무나 부적을 쓰는 게 아닙니다. 부적을 내릴 수 있는 그 신령님한테 원력을 받아야 되는 무당만 쓸 수 있습니다. 그 나머지 무당들은 써도 효능이 없고 엉터리 부적일 가능성이 커요. 그래서 제대로 부적을 내릴 수 있는 사람한테 부적을 이제 받는다든지 하면 어느 정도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거든요. 부적 받았다고 해서 모래를 물 위에다 뿌려놓고, 부적의 힘으로 모래를 물 위로 떠오르게 해주세요 한다고 해서 모래가, 돌가루가 물 위로, 수면 위로 오르겠냐고요. 그런 건 안 되죠. 그러니까 안 되는 건 안 됩니다. 부적을 사용해도. 그런데 이제 뭐 안 좋은 운이나 안 좋은 기운으로 인해서 뭐 재수가 없다든지, 뭐 금전운이 좀 답답하다든지, 뭐 이상하게 뭐 꿈자리가 사납다든지, 뭐 그런 가벼운 일상생활에서의 문제점들, 예, 그런 것들은 부적으로 사용을 하면 이제 큰 돈이 안 들어가는 선에서 좀 운을 좋게 만들기도 하지요. 그리고 또 이름 모를 그런 병이나 뭐 귀신병, 뭐 정신병 등에도 어느 정도는 좀 효능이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옛날에 그 의학이 발달되기 전에 병원이 없는 시대에는 그 부적을 쓴 다음에 그거를 이제 태워서 뭐 아픈 사람한테 먹이기도 하고, 그 경면주사의 그 가루를 이렇게 먹여서 좀 약으로 사용을 했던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제 이 경면주사를, 부적을 쓰는 경면주사 빨간 이 돌을 식용으로 먹을 경우에는 곱게 갈아서 이렇게 물에 넣었을 때 위에 뜨는 거, 가벼운 거, 그런 거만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. 왜냐면 경면주사에는 이제 안 좋은 인체에 해로운, 뭐 어차피 돌가루니까요. <coughs> 돌가루니까 독성이 좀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잘 법제를 해서 이제 복용법을 제대로 알고 부적을 먹어야 되는데, 이런 그 부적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엉터리 무당들이, 선무당들이 여기저기에서 주워들은 대로 뭐 부적을 뭐 써가지고 뭐 태워서 먹게 시키면 뭐 병이 낫는다, 뭐 막 그런 식으로 주워들은 것 때문에 <laughs> 해보나 봐요, 별짓을 다. 응? 사람이 마루타도 아니고, 응? 아, 지가 먹어보지. 응? 아, 지가 부적 써서 태워갖고서 물 타갖고 지가, 응? 먼저 처먹어보지. 응? 해보지도 않고 왜 그런 거를 손님들한테 돈 받고 그런 거를 시키냐고요. 어? 독성을 빼든지 먹을 수 있게 법제를 한 다음에 먹어야 되는데, 그런 거는 전혀 없이, 응? 그냥 무작정 그냥 막 먹이면은 그 몸이 허약한 사람은 또 운 나쁘면은 다른 또 병이 생길 수 있잖아요. 위험한 거죠. 요즘 현대 시대에 뭐 약이 없는 게 아니고, 약이 얼마나 많아요. 약국 가봐봐요. 약국 한번 가봐봐요. 얼마나 많은 약이 있나? 예? 병원도 있고. 이 부적으로 병을 고치고 병을 낫게 하는 거는 아주 옛날에, 응? 진짜 옛날에는 양약 병원이나 약국이 없었을 거 아니에요. 옛날 시대로 가면은 있어봤자 한의원이겠지. 예? 한약방. 어? 예, 그것도 그렇게 뭐 흔하게 있는 곳이 아니거든요. 그런 시대에 이제 호랑이가 담배 피던 시절에 어쩔 수 없이 옛날에 아픈 사람들은 뭐 민간요법부터 해갖고 민간요법이 요즘까지 내려오는 것도 있죠. 예, 옛날에는 어쩔 수 없이 나서야 되니까 뭐 그런 거를 썼단 말이에요. 민간요법부터 해갖고 또 무당하고 연관되어 있으면은 뭐 부적을 이렇게 태워서 먹인다든지 해서 효과를 보기도 하는 일이 좀 가끔 있긴 있었는데, 요즘에 그런 거를 맹목적으로 따라서 한다든지 시키는 무당들은 선무당들이에요.
부적으로 그렇게 병을 다스리려고 하면 안 되고, 요즘에는 약국에 약이 막 수백 가지가 넘어요. 사람 아픈 거에 대해서 다 임상하고 실험하고 연구해서 약을 개발을 했다고. 응? 그런데 굳이 이 경면주사로 쓴 부적을 가지고 약으로 먹어야 될 이유가 있겠냐고요. 아주 특별한 경우 뭐 귀신병이나 뭐 그런 경우에는 어쩌다가 운 좋으면 뭐 그런 것이 뭐 효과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, 어쨌거나 그런 거 먹는 것보다는 귀신병이면 퇴마를 하면 되고, 정신병이면은 정신병원에 가서 고치면 되는 거지. 미개하게 막 옛날 방식으로 막 그냥 태워서 먹이면 위험하다. 그런데 이렇게 이제 미개한 무당들이 좀 있습니다. 좀 무식하고 어리석고 무식한 이런 그 신을 모신, 신당을 모신 무당들이 이런 짓을 좀 시키고 있는 곳이 좀 있습니다. 절대로 무당집에서 부적을 이렇게 태워서 먹인다든지 또는 다른 방법으로 경면주사를 먹으라고 시킨다든지 하게 될 경우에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먹으면 안 됩니다. 독성을 뺀 다음에 정제를 한 다음에 먹어야 되는데, 그게 할 수 있는 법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무당들이 거의 없어요. 그리고 부적을 제대로 내릴 수 있는 무당도 또한 없고, 대한민국의 반 이상은 엉터리 무당, 신도 없는 가짜 무당, 그 무당에 조상 귀신이 붙어있는, 조상 귀신이 붙어 있어요. 신령님이 있는 게 아니라 조상 귀신을 모시고 있는 아주 잘못된 무당들이기 때문에 아주 과반수 이상이에요. 두 명 중에 한 명은 그냥 무당도 아니라고 보면 돼요. 무당 흉내를 낼 뿐이지. 이런 무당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뭐 풍어를 읊는 것처럼 막 그런 그 부적을 가지고 이상한 거를 시키면은 그거를 따라서 하는 사람들 또한 어리석은 거죠. 그래서 일단 부적에 대해서 이렇게 경면주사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, 뭐 부적을 써서 지닌다든지 붙인다든지 하는 거는 뭐 인체에 해는 없죠. 근데 먹을 경우에 그거 조심해야 됩니다. 그리고 부적을 지니는 거, 붙이는 것도 기도를 많이 한 영험함을 가지고 있는 그런 그 역술인 점술가, 신기 있는 무속인들한테 받아야 그나마 효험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의 메시지를 전달해 드립니다. 참고가 조금 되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